안녕하세요. 강현성입니다. 매일 아침 미드 한 문장 시작하겠습니다.
And hey, you need anything, you can always come to Joey. Me and Chandler live right across the hall. And hey, you need anything, you can always come to Joey. Me and Chandler live right across the hall.
일단 여기 D 발음은 안 해주네. 그래서 and hey, you need anything. 그리고 you need 여기 한번 올라가고 이 D와 모음이 만나서 flap 현상이 일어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이 강세가 사실 여기 있거든요. 강세가 있는 모음이 왔을 때는 이렇게 문장 속에 들어가 연결돼 있을 때는 이 한 호흡 안에서 문법적 강세, 이런 연음들이 적용되는 문법적 강세는 한 번 정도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and hey, you need anything 여기서 flap 하면 you need anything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줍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그냥 you need anything 이렇게 발음을 해도 완벽한 발음입니다. You need anything 이렇게 발음을 해도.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어의 e보다 좀 더 오버를 해서 e 하고 안쪽으로 이렇게 울려주는 소리가 you need anything. 그래서 and hey, you need anything.
And hey, you need anything. And hey, you need anything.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이제 schwa를 사용했어요. Schwa를 사용하고 이것도 이런 식으로 강형이 있지만 schwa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y, y, y 사운드만 거의 내고 you can, you can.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음절 끝이기 때문에 dark L 사운드를 사용을 해줬고 그래야 이제 Y 사운드가 좀 부드럽게 넘어가긴 해요. 그래서 always, always 강세는 이 앞에 있죠. You can always. 그래서 여기서 살짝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 K 같은 경우에 심하게 안 터뜨립니다. 문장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reduced T가 일어나서 D처럼 발음을 해요. 그리고 이 D라 이렇게 생긴 거는 이제 D의 특성, 터지는 특성과 이 Z의 마찰음 특성이 동시에 들어가는 소리라 그래서 그래 j, j 이렇게 내는 소리라 그랬죠. 그래서 Joey, 조이가 아니라 Joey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you can always come to Joey. You can always come to Joey.
You can always come to Joey. You can always come to Joey.
그 다음에 이제 me and 여기서도 D 발음 안 하고요. Chan 이거는 T의 특성과 sh의 마찰음 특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ch, ch 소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me and Chandler 여기는 이제 N과 L 사이에 D가 껴있기 때문에 약간 이제 묵음 처리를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얘는 살짝 이제 묵어주면서 D가 살짝 들어가요. 그리고 이 L 다음에 schwa오고 R 온 다음에 그 다음에 light L 사운드 오는 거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게 굉장히 혀가 살짝만 떨어졌다 붙어야 자연스럽게 이게 쭉 넘어가야 합니다. Chandler live, Chandler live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right 여기서 살짝 올라가고 여기서도 또 T 다음에 schwa 와서 flap 현상이 일어나죠. Across 이것도 across가 아니라 across, across 이런 식으로 약간 살짝 안쪽에서 울려주는 소리. 그 다음에 이제 th 유성음 다음에 the 약식으로 발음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dark L, L이 음절 끝에 왔기 때문에 dark L 사운드를 사용을 해줘서 hall. Me and Chandler live right across the hall.
Me and Chandler live right across the hall. And hey, you need anything, you can always come to Joey.
Me and Chandler live right across the hall. And hey, you need anything, you can always come to Joey. Me and Chandler live right across the hall.
이 사운드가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거 안 된다고 막 100번이고 200번이고 따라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정확히 제가 알려드린 사운드를 연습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점점 이제 R 사운드 같은 경우 이제 정확한 이제 R 사운드가 입에 익어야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나오는 시점이 오거든요. 이게 지금 당장은 일단 그렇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초보분들한테는 미드로 공부하는 게 어려운 문제긴 해요. 저 같은 경우도 2년 전에 딱 영어 공부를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Modern Family 쉐도잉으로 영어 공부를 딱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1편을 끝내는데 그 당시 한 3주 정도가 걸렸던 것 같아요. 이제 한 문장을 제가 어떻게든 그래도 최대한 비슷하게 낸 다음에 그 다음 거 넘어가고 낸 다음에 그 다음 거 넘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3주하고 그 다음에 4주 차에 2편을 공부를 하다가 저는 이제 미드 공부를 때려치고 공부 방법을 이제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면서 이제 이런 관련된 발음 기호 관련된 것들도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단어 활용들 공부를 하면서 이제 공부 방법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 미드로는 공부한 적이 거의 없어요. 그냥 재미로만 봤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하게 되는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미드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따라하는 것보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제 미드 분석을 해드리는 건데, 사실 초보분들이라면 미드는 그렇게 효율적인 방법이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이걸 그나마 좀 효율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쉐도잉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you can always come to Joey 이런 것도 이제 똑같이 하는 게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10번 정도 따라 하다가 똑같이 하는 건 멈추시고 일단 문장 구성에 집중을 해서 살펴보세요. 이제 한번 듣고 이제 몇 번 따라 해봤잖아요. 그러면 and hey, you need anything 이런 식으로 듣지 말고 그냥 내 머릿속으로만 You can always come to Joey. You can always come to Joey. Me and Chandler live right across the hall. Me and Chandler live right across the hall. 이런 식으로 그냥 머릿속으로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항상 live라는 동사를 봐도 live in 방배동 이런 식으로 live in밖에 안 써봤잖아요. 근데 live right across 이런 새로운 전치사를 써서 쓸 수 있구나 이런 것도 한 번씩 더 살펴보시고, 여기는 뭐 특별히 볼 게 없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똑같이 따라하는 거에 너무 목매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제가 많이 도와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일 아침 저랑 이제 미드 하면서 이런 발음기호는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연음이 이런 것들이 있구나, 이제 연습을 계속 이제 더 따라서 하시면 되시고, 만약에 조금 더 부지런하시다면 제가 음소 이런 각각의 발음 기호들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 이제 영상을 또 음소 재생 목록에 보면 음소 발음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거기 또 링크를 제가 남겨놨거든요. 거기 넘어가시면은 American Sound라는 채널인데 거기서 이제 그 음소에 관련된 수많은 단어들 연습할 수 있게 도와줘요. 그래서 그 각각의 발음들, 음소들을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고 넘어오시면 금상첨화고요. 만약 그게 너무 귀찮다 그러면 이제 제가 또 하나하나 또 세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니까 여기서도 열심히 따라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발음 충분히 좋아질 수 있을 겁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